오늘의 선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헬로카봇 시즌5의 하이퍼 빌디언과 관련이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감이 잡히시나요? 그렇습니다. 중장비 합체 로봇. 인터넷을 돌아다니다가 굉장히 귀엽게 생긴, 굉장히 멋있게 생긴 그런 트랜스포머 제품을 발견을 했더랬을 겁니다. 이것은 바로 중장비 합체 로봇이 아니겠습니까? 중장비 6단 합체 로봇! 중장비 6단 합체 로봇. 이 제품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TFC 토이즈라는 회사의 제품입니다. 엄청나게 멋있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사실상 너무 비쌉니다. 이렇게 앞에 자동차들이 보여져 있고요. 그 다음에 합체됐을 때 트랜스포머의 모습, 그리고 뭐 뒤쪽에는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꿀팁! 보통 다른 장난감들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에 보통 이렇게 들어져 있거나 아니면 종이 박스 같은 데 들어져 있는데, 요 안에는 와, 진짜 안전하게 보호를 하기 위해서 스티로폼, 누가 보면 해산물인 줄. 굴착기, 크레인, 불도저, 베비콘, 덤프트럭. 이 이름이 주먹 두 개, 날개, 얼굴, 머리, 머리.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와, 굉장히 많은 이렇게 구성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일단 중장비가 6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머리, 그 다음에 팔 2개, 그 다음에 총, 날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 자, 일단은 첫 번째로 덤프트럭입니다. 와, 덤프트럭. 덤프트럭 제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장난감 기억나시나요? 거기에도 덤프트럭이 있었는데 이 제품 굉장히 조그만 게 굉장히 귀엽습니다. 덤프트럭 보면은 덤프트럭이, 네, 이게 원래는 덤프트럭이 이렇게 뒤로 넘어가야 되죠. 흙을 이렇게 내려야 되기 때문에 뒤로 넘어가야 되는데 덤프트럭이 이렇게 뒤로 내려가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보유하고 있는 덤프트럭. 자, 일단은 요 덤프트럭 같은 경우에는 제가 중국 제품, 네, 중국 합체 로봇, 5단 합체 로봇으로 구매를 한 덤프트럭입니다. 굉장히 퀄리티가 좋습니다. 가격도 굉장히 저렴한데 퀄리티가 어마어마하죠. 요 자체로 변신이 되고 합체까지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벌써 얼굴이 보이죠? 굉장히 멋있습니다.
지난번 소개를 해드렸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프라우드 같은 경우에는 로봇으로 변신이 되지는 않습니다. 로봇이 변신이 되는 제품은 아니고요. 자, 크레인 같은 경우에는 정말 리얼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크레인 여기가 이렇게 자유자재로 움직이고요. 와, 굉장하죠? 자, 그 다음에 일단 크레인이 앞으로 나갑니다. 이렇게. 오, 대박. 짱이죠? 자, 크레인이 나가고, 그 다음에 다른 기능은, 네, 다른 기능은 여기가 이제 오늘 소개해드린 미니 크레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제품이 중국 크레인. 와, 진짜 이거 리얼하게 생겼다. 그죠? 역시 중국 제품이 요즘에 퀄리티가 날로 좋아지고 있어요. 여러분 이 영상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봐주셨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이 크레인 굉장히 멋있습니다. 크레인 요게, 네, 요거는 이제 팔이 접히거나 하진 않네요. 팔이 늘어나거나 하진 않네요. 그죠? 아까와 마찬가지로 요 자체가 이제 로봇으로 변신이 됩니다. 그리고 합체까지 되는 그런 퀄리티 높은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는 이제 바로 또 아까 전에 같이 소개를 해드렸던 크레인, 헬로카봇 시즌 5에 등장하는 크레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로봇으로 변신이 되죠. 자, 다음은 불도저. 와, 굉장히 귀엽게 생겼습니다. 불도저인데요. 뭐 별다른 기능은 없고 일단은 뭐 이렇게 앞에 포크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정도, 그 다음에 바퀴가 굴러가는 정도, 요 정도의 간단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합체가 주 목적인 것 같네요. 뭐 다른 기능은 딱히 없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까 방금 지금 보여드렸던 오늘의 제품 불도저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중국 제품. 이 불도저 역시 중국 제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리얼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뭔가 리얼하게 생겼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거의 대부분 다 스틸로 이루어져 있고 약간의 플라스틱으로 이제 덧대져 있는 굉장히 퀄리티 높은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아쉬운 점이랄 것 같으면은 좀 이음새가 요런 게 좀 뭐랄까 헐렁하다고 할까요? 그래서 잘 빠집니다. 그게 조금 아쉽기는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오늘 제품 같은 경우에는 스틸 반, 플라스틱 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런 부분은 스틸로 돼 있고요. 나머지는 또 플라스틱으로도 돼 있고, 뭐 스틸과 플라스틱이 적절하게 섞여 있는 그런 제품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헬로카봇 시즌 5에 이제 로봇으로 변신이 되죠. 그리고 요 제품 같은 경우에도 로봇으로 변신이 됩니다. 근데 이제 중국 제품은 요거랑 좀 많이 요거 제품인 것 같고요. 같은 제품인 것 같고 같은 종류의 중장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건 것 같죠? 똑같이 생겼네요. 그죠?
근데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퀄리티를 진짜 굉장히 잘 표현했습니다. 보시면은 요렇게, 와, 요거 유아플레스라고 그러나요? 요거를 여기 이제 이음새 부분을 와, 진짜 리얼하게 잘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와. 자, 다음 제품은 레미콘. 와, 레미콘 굉장히 귀엽게 생겼네요. 근데 레미콘이 여기가 원래 돌아가는 건 아시죠? 여기가 근데 돌아가지는 않네요. 레미콘 같은 경우에는 네, 중국 제품밖에 없습니다. 지금 헬로카봇에는 레미콘이 없고요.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바퀴만 굴러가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중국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로봇으로 변신이 되죠. 여기 머리 보이시는 거 보이시죠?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이 통도 이렇게 돌아간다. 정말 리얼하게 잘 만든 제품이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레미콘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대망의 마지막 포크레인. 네, 포크레인입니다. 와, 퀄리티가 진짜 조그만데도 그렇고, 조그만데도 불구하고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포크레인은 이제 요거 움직이는 게 생명이죠. 거기다가 요거, 네, 조그마지만 유화프레스 요 모습까지 이렇게 잘 표현이 되어져 있고요. 자, 포크레인 3종입니다. 포크레인 3종. 이쪽이 이제 미니 포크레인이고요. 2번 제품이죠. 자, 그리고 가운데가 이 제품이 이제 중국 제품, 네, 중국에서 출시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제품도 로봇으로 변신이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뭔가 리얼하게 생겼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고요. 멋있죠. 자, 뭐 이 제품도 이렇게 포크가 자유롭게 움직입니다. 헬로카봇에서 나온 듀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똑같이 잘 움직인다고 볼 수가 있겠고, 자, 일단은 이제 이 제품도 로봇으로 변신이 되는 그런 제품. 자, 중장비에 굉장히 다양한 로봇들이 이렇게 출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제품은 일단 요 앞에 있는 거는 이제 홍콩에서 출시된 그런 트랜스포머 합체 로봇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에 보이시는 저기 제품은 이제 중국에서 출시된 그런 5단 합체 로봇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양옆에 있는 이 제품들은 한국에서 출시된 헬로카봇 시즌5의 하이퍼 빌디언 제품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제품 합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신 준비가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 저기 뒤에 있는 중장비들과 여기 앞에 있는 이제 이런 부품들을 이용을 해서 합체를 하게 되겠습니다. 와, 진짜 진짜 멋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한번 변신을 해봤는데요. 와, 진짜 멋있죠? 오우. 근데 이제 관절이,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 굉장히 멋있습니다. 관절도 굉장히 자유롭게 움직이고, 대신에 조금 헐렁한 감은 이제 이게 스틸 부분이 많아가지고 무거워서 이렇게 변신이 해도 잘 서기가 힘드네요. 오, 대박. 다섯 손가락이 다 하나씩 아니군요. 오, 다섯 손가락이 보이시나요? 하나씩 움직입니다. 하나씩. 이 뒤에를 누르면 짜잔! 라이트닝 기능까지 있죠. 겁나 멋있습니다. 그죠? 여기 뒤에 달린 크레인이 와, 날개처럼 달렸어요. 날개처럼 이렇게. 와, 진짜 멋있습니다. 이제 중장비 로봇을 한번 이렇게 비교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합체를 해봤는데요. 이쪽에 있는 게 이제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그 다음에 이쪽이 중국 합체, 5단 합체 중장비 로봇이고요. 뒤에 있는 게 이제 하이퍼 빌디언이죠. 굉장히 멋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의 제품.